12.3 비상계엄 관련 내란 혐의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11번째 공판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재판의 핵심 쟁점과 현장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두 번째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도 직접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건강 악화와 수감 환경을 이유로 법정 출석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오늘 재판에도 윤 전 대통령은 끝내 불출석했고 변호인들만 법정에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관련 서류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윤석열 측은 특검의 수사가 위법하다며 배제를 거듭 주장했습니다. 또한 수감으로 건강이 악화돼 출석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특검은 법정에 피고인의 강제 출석 명령과 휴정기 추가 재판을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이에 반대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재판장은 피고인 건강 문제에 대한 정확한 자료 제출과 함께 계속된 불출석에는 추가 조치가 불가피하다고 경고했습니다. 내란 혐의 등 중대한 사안이기에 재판부, 특검, 변호인 간 입장은 더욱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향후 재판 일정에 대한 귀추가 주목됩니다. 윤 전 대통령 사건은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으며 다음 공판 일정과 재판부의 결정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2.3 비상계엄 사건 11번째 공판 현장 소식 전해드렸습니다.